안녕하세요. 초코마카롱이에요. 제가 카메라를 바꾸는 소식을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고요. 지금 손으로 막고 있는 데가 더 많이 더러워요. 이렇게 더러워서 약간 보여드리기가 부끄러워서 이렇게 안 보여드리고 있는데요. 카메라를 바꾸려는 소식을 알려드리려고 했거든요. 비디오 쇼고요. 그 핑크 색깔 바탕화면에 그 노랑 색깔에 뭐라 해야 되지? <laughs> 노란 색깔 마술봉이라고 해야 되나? 노란 색깔 마술봉이 그려져 있는 앱인데, 오늘은 플래시를 켜고 해봤는데 좋은 것 같아서 앞으로 쭉 플래시를 켜고 동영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오늘 학생 메이크업에서 학생 메이크업 하나 하려고 이렇게 틴트를 발색을 많이 해봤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됐네요. 그럼 더 열심히 구독과 좋아요 많이 해주세요. 그럼 더 열심히 해드릴게요. 그리고 제 요즘 구독자 수가 4명으로 늘어났더라고요. 정말 구독자분들께 감사드리고요. 원래 3명이었는데 4명으로 늘어났다, 한 명만이라도 늘어났다는 게 정말 기적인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앞으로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